강석승의 남북이슈 진행을 맡은 남북통일운동 국민연합 사무국장 박현철입니다. 오십여일이 넘는 긴 장마로 인해 국내에서 오십 명에 가까운 사망 실종자가 발생하고 강의 범람으로 교량, 도로, 농지, 가옥의 유실 등 엄청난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김정은 위원장이 황해북도 은파 지역을 직접 방문할 정도로 북한의 피해 상황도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수해 상황은 최악의 홍수 피해가 발생했던 이천칠 년보다 더 심각하여 김정은 위원장이 국무위원회 예비 양곡까지 풀어 민심 잡기에 나설 정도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심층 분석하기 위해 강석승의 남북이슈 그 세 번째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남북통일연구소 소장이시며 월간 군사저널 편집위원장 및 사단법인 이십일 세기 안보전략연구원 원장이신 강석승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기나긴 장마에 태풍까지 겹치면서 전국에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북한 역시 수해 피해가 매우 큰 것 같습니다. 아, 조선중앙티비는 특히 황해남북도, 개성시, 강원도 내륙 지역에서 폭우경보를 내렸다, 이렇게 보도를 하였으며, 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예비 양곡까지 해제하며 피해 지역 인민들에게 보내는 크나큰 은정을 베풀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소장님, 먼저 북한의 수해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네, 이 같은 위도상에 북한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 북한 역시 이번 장마철 폭우로 인한 피해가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 그러나 우리처럼 시시각각으로 그 수, 수재 피해 상황을 보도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구체적 또 세부적 사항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곡창지대인 황해도 지역뿐만 아니라 문 대통령이 연설하였던 오일 경기장이죠. 이, 이 평양의 일부 지역도 대동강물이 불어나면서 침수 위기에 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 대표적 사례가 바로 일주일 전이죠.
예.
지난 육 일과 칠 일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그 황해북도 은파군 대청리를 시찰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중앙티비의 보도에 따르면은 이 대청리의 경우 불어난 물로 인해 제방이 무너지면서 여의도 면적의 두 배 정도 되는 한 육천여 정보와 또 주택이 칠백삼십여 채가 침수가 되고 또 살림집도 백칠십구 동이라고 이 붕괴됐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 보도를 하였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또한 지난 일 일부터 육 일까지 장풍군의 경우는 육백오십 밀리미터, 또 배천군의 경우는 오백십일 밀리미터의 폭우가 내렸다고 하는데 이것은 육 일까지 통계니까 그 이후에는 아마 이보다도 일 점 오 배 정도 많은 지역은 천 밀리미터까지 내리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음. 아, 그렇군요. 생각보다 심각한데요.
지금 북한의 조선티비를 비롯한 노동신문 등 각급 관영 매체에서는 지난 칠 일 김정은 위원장이 황해북도 은파군 그 대청리 수해 현장을 방문할 때 그 직접 렉서스 에스유브이 차량을 운전해서 현지에 도착하는 그런 장면을 좀 보도했습니다. 여러 가지 주목을 지금 받고 있는데 김 위원장 이런 현지 지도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우리 매체에도 보도가 됐지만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어, 렉서스 차량을 운전해 갖고 이렇게 수재 지역을 방문하는 것은 이 전무후무한 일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경호상의 문제도 있어서 이 많은 수행원들이 뭐 통상적인 경우는 이렇게 어, 주위에서 호위를 하는데 그 모습이 보이지, 전혀 보이지 않고 어, 자신이 스스로 운전을 하고 독자적으로 이렇게 차량을 몰고 갔다는 것은 아마 아주 상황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이 최고 지도자답게 상징적인 이미지를 갖다가 표출을 하고, 그리고, 어, 또 엄혹한 상황하에서 자기의 그 모든 것을 다 젖혀두고 오로지 인민을 위해서 나는 복무한다라는 그 소위 말하는 그 애민 정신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그 시찰에 나선 것이 아닌가.
예. 음. 예. 예, 예. 음. 예. 음. 아, 예. 네. 예.
이런 시찰을 함으로 인해서 지금 북한의 상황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잘 아시겠지만은 유엔으로부터 국제적인 대북 제재가 지금 상당히 강화되고 있고, 또 코로나 일구로 인해서 그 중국이나 러시아하고도 교류가 거의 끊기다시피 하는 상황에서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어, 북에서는 지금 시기가 바로 제이의 고난의 행군 시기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주민들이, 인민들이 가뜩이나 배고픔에 시달리고 있는데 하루 세 끼는커녕 두 끼도 먹기 어렵고 아주 열악한 상황이죠.
네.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어렵다 보니까 주민들이 당연히 김정은에 대한 불평불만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그 주민들 간에 알게 모르게 형성된 어, 북한 정권 체제, 또 김정은에 대한 어떤 불평불만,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독이려는, 해소시키려는 그런 조치의 일환이 아닌가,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네. 아, 예. 잘 알겠습니다. 황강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네.
경기도 우리 연천 지역에 그 임진강 부근에 사는 우리 주민들에게는 이 산사태나 폭우보다 더 큰 걱정거리가 바로 임진강 상류에 위치한 북한의 황강댐 방류입니다. 이 교수님, 북한이 이 황강댐 방류 사실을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는 게 뭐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요?
그렇죠. 건전한 상식으로 생각하면은 전혀 어렵지 않은 겁니다.
예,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팔당댐이라든가 의암댐이라든가 이것을 방류를 할 때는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미리 고지해 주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침수당할, 어, 위험에 처한 지역 주민들은 피신을 하라, 이렇게 알려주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이는 분명히 이것은 뭐 통보를 해줘야 되죠. 그런데 이것이 이렇게 안 해준다는 것은 북한이 아마 의도적이고 고의적인 성향이 있는 것이 아닌가.
예. 예.
그래서 항간에는 이런 얘기도 합니다.
아.
이 황강댐의 경우는 그 구조가 상당히 다목적 댐이고 또 댐 본체를 암석으로 이렇게 사용한 이른바 사력댐이기 때문에 일정하게 물이 찰 경우에 댐 붕괴 위험이 있다는 거죠.
예. 예. 음.
붕괴 위험을 사전에 막기 위해서 물을 방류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다라고도 이렇게 어, 얘기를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구실 내지 핑계고 사실은 북한이 어, 기회 있을 때마다 강조하는 뭐 우리 민족끼리라든가 민족 공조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네. 예, 예.
이런 정신이나 구호에 입각해 볼 때도 우리 정부에 알려줘서 피해를 극소화시키는 게 이게 당연한 건데 북한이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 하는 것은 바로 북한이 의도적이고 계획적인 것이다.
예, 예. 예, 예. 예. 아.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런 가운데 통일부는 북한의 수해복구 지원을 검토하겠다, 이런 입장을 지금 밝혔습니다.
네.
우리나라도 지금 수해복구 예산이 부족해서 추경을 검토하는 상황인데 북한의 복구 지원을 하겠다, 뭐 이런 정책은 국민의 눈높이에 좀 맞지 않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잘 알고 계시겠지만 어, 북한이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어땠습니까?
예.
그 김정은 위원장의 여동생인 김여정이 일단은 우리 정부 대통령을 겨냥을 해서 원색적인 비난을 어, 계속 해왔고 그 이전에는 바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파괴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아, 예. 그렇습니다.
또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우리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험난과 비난과 이런 것들을 해, 해왔던 북한이기 때문에 우리가 건전한 상식으로 바라볼 때는 야, 이런, 이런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지원을 해준다.
예. 예. 예.
이것은 너무 현실하고 거리가 먼 것이 아닌가.
예.
그래서 항간에는 이런 그 우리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도 진짜 수재를 당해서 이 고통에 직면하고 있는 수재민이 상당히 많이 발생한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보다 왜 정부가 북한 비위 맞추기를 우선적으로 하는가 하는 비판 여론이 지금 일고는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거시적이고 장기적인 안목에서 볼 때 북한과 우리가 같은 민족이고 또 우리가 평화 통일을 지향을 한다면은 어떤 감정적이고 지엽적이고 단편적인 그 서운함 또 우리가 받았던 그 비난, 비평 이런 것들을 의식하지 말고 좀 장기적인 시, 시각에서 보다 큰 틀에서 긴 호흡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나.
예. 음. 음. 예. 예.
또 그런 측면에서 정부가 이렇게 지원 방침을 바뀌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넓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아. 아, 예, 그렇군요. 말씀 중에도 계셨습니다만은 지난 유월이죠. 그 유월 중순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하고 나서 북측에서 지금 아무 사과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지난 팔월 육일 통일부가 세계식량계획을 통해 북한의 남북협력기금 일천만 달러 어, 규모의 인도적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또 앞에서도 잠시 지적했지만 황강댐 방류 사실을 미리 알려주도록 남북이 합의했음에도 불구하고 북측이 전혀 이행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인도적 지원과 북한 수해 복구 지원 의사를 밝히고 있는 정부, 이런 당국의 대북 정책, 이거 어떻게 좀 봐야 할까요?
네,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북에 대해서 상당히 서운하고 관계를 맺는 것조차 이게 상당히 그 저하할 정도로 관계가 안 좋았는데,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어, 북에 대해서 그런 시각만 가지고 접근하면 안, 안 되는 것으로 칠십 년도부터 이 남북 간의 공식 대화가 처음으로 칠십이 년도죠.
예. 예. 예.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칠사 남북 공동성명을 통해서, 어, 남북에서 서로 밀사를 파견을 해서, 어, 칠사 공동성명을 갖다가, 아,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때 이 육이오 전쟁의 상흔을 입은 많은 국민들은 속된 말로 빨갱이들하고 무슨 대화냐?
예.
아, 이렇게 갖고 상당히 거부 반응을 일으켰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영원히 이 분단된 상황, 또 통일이라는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는 다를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좀 더 감정은, 어, 감정대로 다스리고 좀 큰 틀에서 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어, 해석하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어, 국민들 상당수는 왜 지원하려면 천만 달러 아닙니까?
예. 예, 예.
결코 적지 않은 돈인데 우리식으로 하면 왜 이거를 직접 지원하지?
예.
왜 더블유에프피 세계 식량 계획을 통해서 간접 지원을 하느냐? 국민들 상당수가 의아스럽게 생각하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나 이것은 남북관계 현실에서 그동안에 우리 정부에서는 북한의 그 인도적 차원에서 소위 말하는 취약계층이라고 합니다. 영아, 또 유아, 임산부, 또 노인 이런 층들을 우리가 취약계층이라고 하는데, 이 취약계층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많이 시도를 했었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그러나 북에서는 단호하게 거부를 했죠. 왜?
예.
그 조그만 걸 주고 왜 우리한테 생각 내려 그러느냐. 그래서 우리 정부가 많이 그 지원 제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북한에서는 안 받았죠. 그러나 지금 안 받는다고 해서 우리가 그대로 강 건너 등불 바라보듯이 봐서는 안 되겠죠. 같은 민족이니까. 그래서 더블유에프피라는 국제기구를 통해서 우회적으로 간접적으로 보냈는데 아마 북한에서는 그것을, 어, 받을 게 분명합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남쪽으로부터 받은 게 아니라 국제사회로부터 받은 거니까. 그래서 이런 그 우회적인 방법을 통해서라도 북한에 지원하는 것이 우리가 같은 민족의 동질성을 강화하고 또 이질성을 이렇게 해소시키는 하나의 발걸음이 되지 않겠는가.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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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점과 관련해서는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 지금 부임한 지 한 달이 채 안 됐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근데 취임사를 보게 되면 노둣돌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노둣돌 아시죠?
예. 예, 예.
이 노둣돌, 또 그 이전에는 이 마중물이라고 그러죠.
예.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이런 그, 어, 북한 측의 기대에는 미치지 못하는 천만 달러지만은, 그러나 이런 것이 계속된다면은 남북관계를 개선시킬 수 있는 노둣돌 내지는 마중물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예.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긴 호흡을 가지고 감정적인 측면에만 치우치지 말고 차가운 머리를 가지고 이런 것을 계속 한다, 하다 보면은 결국은 남북관계가 정상적인 궤도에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저는 끝으로 어, 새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예.
과거에 어, 북한이 어떤 악행을 저질렀고 도발을 했고 우리를 섭섭하게 했던 간에 이제는 새로운 차원에서 새롭게 좀 시도를 해보자.
예.
국민들 상당수는 북한에 대한 불신과 반감이 많지만 그거를 좀 이렇게 우리가 소화를 시켜서, 그래서 북에서 세게 나온 데서 우리도 역으로 하지 말고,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예.
어, 쉽게 데워진 냄비는 어떻습니까? 금방, 금방 식지 않습니까?
쉽게 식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그, 어, 접근 방법보다는 좀 긴 흐름을 또 장기적이고 거시적인 차원에서 남북관계를 개선하려는 이 노력을 우리가 솔선수범한다면은 북한도 역시 어느 시점에 가서는 받아들이지 않을까.
음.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대북 지원에 대한 의미를 좀 보다 긍정적인 차원에서 보고 싶습니다.
아, 예. 잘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석승의 남북 이슈였습니다.